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오늘도 웃으세요. 스마일입니다. 오늘 수요일이네요. <laughs> 벌써 한 주의 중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죠. 어쩌다 수요일까지 왔는지. <laughs> 날씨는 무척 춥지요. 요즘 우리 다육이들 단돌이 잘하고 계신 거 제가 유튜버를 통해서 보고 있는데요. 스티로폴 박스를 이용해서 노숙을 시키거나 베란다에서 키우거나, 그쵸? 저는 베란다에서 키우던 다육맘이었어요. 여름에는 장마철에 습도 때문에 애들이 물러서 가지만 겨울에는 정말 예쁘게 튼튼하고 건강하게 잘 자랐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우리 다육이들이 정말 예쁘다는 거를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다육이를 베란다에서 키우는 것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그 스티로폴 박스를 이용해서 노숙을 시켜도 애들이 건강하더라고요. 참 신기한 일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그 노숙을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저도 경험을 해보고 싶은데요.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몇 아이만 <laughs> 노숙을 스티로폴 박스 안에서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것도 언젠가는 해볼 거고요. 제가 하고 싶은 일은 참 많은데 다 못하고 있어요. 왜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의 사랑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사랑을 많이 먹고 살이 찌고 있습니다. <laughs> 못 믿으시겠죠? 정말이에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감사의 인사를 항상 하고 싶어요. 근데 그 감사의 인사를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밖에 없어요. 저는 예쁜 다육이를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우리 다육이를 부탁해님도 오셨었고 현아님도 오셨었고 저도 모둠을 했었는데 그 중에서 인기 있는 아이들을 모둠을 또 두 개를 만들어 보았어요. 요 아이들 음, 모둠에 세일가도 있지만 선물이 또 들어가 있어요. 요 앞에 두 개 보이시죠? <laughs> 요것이 선물이에요. 선물부터 보여드려야겠네요. 너무 좋아서. 연봉이죠. 이런 목대 있는 연봉, 튼튼한 건강한 연봉 보셨나요? 이렇게 이뻐요. 요 아이를 보자마자 아이고 이거는 선물 드려야겠다 하고 냉큼 집어왔답니다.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핑크루비 연봉이 예, 선물로 들어가 있어요. 요 일 번 판은 일 번 판, 이 번 판 가격은 같아요. 그러니 주문 주실 때 일 번 주세요, 이 번 주세요 하시면 제가 이거 예쁘게 포장해서 배송을 드립니다. 요 아이들은 지금 레인지, 엘콘, 블랙팁, 드로잉, 에딜리우스, 레드이글, 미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앞에 두 아이는 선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총 아홉 개의 구성이 돼 있고요. 요 아이들이 육만 원입니다. <laughs> 어때요? 우리 음, 초보 다육맘들도 키우기 좋고, 이제 초보 탈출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예, 접근하기 좋은, 가격도 좋고 선물도 가고 <laughs> 요 아이들이 각 육만 원에 예, 제가 구성을 해보았는데요. 요 아이들 각각 얼굴 한번 볼까요? 요 레인지는 제가 너무 좋아서 또 이렇게 모시고 왔답니다. <laughs> 저는 다육이를 모시고 와요. 이렇게. 요 아이는 레인지, 레인지라고 해서 자구도 예쁘고 목대가 너무 튼실하고 예뻐요. 좋아요. 이렇게 건강해요. 되게 건강하고 요거는 물이 약간 빠진 상태라고 합니다. 정말 완전히 빨갛게 달아올랐대요. 정말 예쁠 때는. 근데 제가 좀 늦게 가는 바람에 그 아이를 진짜 빨갛게 달아오른 아이를 못 보고 요 예쁜 레인지, 그래도 예쁘죠? 요 예쁜 레인지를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예쁘죠? 얼마나 더 예뻐질까요? 올겨울 올 베란다에서 엄청 예뻐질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요 아이는 엘크혼, 엘크혼입니다. 창이죠. 엘크혼. 손톱도 네, 건강하고 색깔도 예쁘게 오고 있고 안에 에그도 예, 건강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개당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요, 음, 제가 이름표에 음, 개당 가격은 붙여놓은 이유는 이렇게 개당 판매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여기는 모둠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드로잉은 음, 많은 분들이 저에게 구매를 많이 하셨죠. 정말 예쁘다고 칭찬에 칭찬을 했던 그 드로잉이에요. 이번 드로잉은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더 묵었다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쵸? 더 잎장도 짧아지고 색감도 더 예뻐졌어요. 이런 드로잉이 있고요. 또 블랙팁, 블랙팁 요 아이 음, 우리 다육이를 부탁해님이 오셔서 정말 칭찬에 칭찬을 하던 아이예요. 블랙팁. 요 아이는 군생으로서 예, 만 오천 원 가격이죠. 예. 외두를 구하러 갔는데 외두가 없더라고요. 외두도 되게 예뻤어요. 그쵸? 그때는 외두였는데 지금은 군생으로 왔습니다. 요 아이도 진짜 예뻐요. 어, 손톱 보세요. <laughs> 찔릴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여기 어, 동양다육이 한번 키워보셔야죠. 에둘리스입니다. 가격이 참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냉큼 들고 왔어요. 요 아이도 분지를 하죠. 지금은 얼굴은 두 개인데 이제 네 개가 될 거예요. 엄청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그쵸? 에딜리우스. 지금은 아직 애기애기한 것 같아요. 근데 올겨울 성장을 하면 내년 봄에는 정말 요 아이가 멋진 아이가 변해 있을 거예요. 요거 기대하시면서 에딜리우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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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음, 요 아이를 또 레드이글. 레드이글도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물이 들고 라인을 타고 있어요. 와, 진짜 이쁘죠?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요? <laughs> 아, 이런 애들만 보고 있으면 정말 행복합니다. 또 미나. 미나도 어, 제가 개업할 당시에 요 미나가 인기가 너무 좋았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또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예쁘죠? 아, 정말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어쩌면 다육이들이 다 이렇게 이쁠까요? 아, 정말 저는 항상 음, 농장에 가면 정말 놀라운 일을 많이 경험해요. 정말 어이구 흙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흙이 좀 들어가 있네. 그쵸? 놀라운 일이 많아요. 농장에 가면 신기하고 놀라운 일. 그러고 욕심이 마구마구 생겨서 다육이를 한차 싣고 오는 <laughs> 그런 중증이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 연봉인데요. 음, 우리 초보님들이 키우기 제일 쉬운 연봉이라고 합니다. 저도 키워봤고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은 잘 죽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이 정도 목대에 이 정도 묵은 아이를 데려다 키우시면 정말 실패할 확률 없이 이거 잘 키우실 거예요. 요거 연봉 이거 선물이고요. 이거 핑크루비 요 복대 보이세요? <laughs> 요 아이도 선물이랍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엄청 오래 묵어가지고 여러분들 받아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요 아이도 선물이에요. 정말 예쁘죠? 요 아이 지금 약간 오므리고 있어요. 제가 물을 한번 주었는데도 오므리고 있는 거 보니까 음, 자고 있는 건가요? 아닌가요? <laughs> 어쨌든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 저 이거 피멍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요것이 음, 일 번 판이에요. 일 번 판은 총 아홉 개 해서 요 아이가 가격이 어, 육만 사천 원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너무 감사의 의미로 육만 원에 해드리면서 이렇게 예쁜 선물이 따라가요. 요 아이가 일 번 판이고요. 잘 보셨으면 이 번 판으로 살짝 가볼게요. <laughs> 이 번 판으로 예, 가고 있답니다. 여기도 어, 많은 분들께서 예, 구매를 하시고 칭찬에 칭찬을 하던 아이가 여기 몇 아이가 있죠? 다 예뻐요.
안 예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안 예쁠 수가 없죠. 요 아이는 칼리스토. 지난번에는 좀 큰 칼리스토가 이만 원이었죠. 여기는 조금 작은 애가 왔어요. 그렇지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아이. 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쵸? 칼리스토. 이거 지금 음, 얼굴이 네 개인데 세 개 된 아이도 있고 이거보다 조금 작은 아이도 있어요. 이거 받으시면 이 모양이 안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가격은 같은 아이로 가요. 되도록이면 이렇게 이쁜 아이, 얼굴 많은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아라베스크. 아, 이 스마일의 아라베스크는 알아주죠? <laughs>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그쵸? 이렇게 예쁜 아라베스크 쌍두예요. 많이 사셨죠? 그렇지만 뭐 두 개, 세 개 있어도 좋죠? <laughs> 예쁘고 아이마다 다 수형이 다르니까 우리에게 기쁨을 예, 듬뿍 안겨주는 아라베스크예요. 정말 예쁘죠? 요 아이는 쌍두. 아이고, 그리고 요 아이도 진짜 칭찬들 많이 하셨죠? 티엠 또 왔어요. <laughs> 또 데리고 왔어요. 농장에서 키우려고 이렇게 흙갈이 해놓은 거를 제가 또 들고 왔답니다. 감사하게도 주시네요. <laughs> 그래서 티엠을 또 이렇게 왔어요. 너무 예쁘죠? 가격도 좋고 여러분들께서 인정을 하셨어요. 이 티엠은 너무 다부, 음, 다육이를 부탁해 님도 오셨고 현아님도 오셨는데 이 티엠을 엄청 칭찬을 하셨어요. 두 분 다. 오시는 손님들도 칭찬을 하는 티엠. 요 아이는 개당 가격 만 육천 원. 그리고 <laughs> 아이고 군생이 이렇게 왔답니다. 프리메라 군생이에요. 프리메라 군생 개당 가격 오천 원. 예쁘죠? 건강하죠? 어, 이 아이도 분이 있네요. 그쵸? 이렇게 이쁜 군생. 와, 진짜 이쁘다. 얼굴이 다섯 개나 있네요. 어, 다섯 개가 더 되는 것도 있고, 예, 네 개가 되는 것도 있고, 그렇죠. 요거는 플레르 플랑. 엄청 묵은 묵둥이 플레르 플랑이에요. 이거 지금 저희 농장에서 개당 가격 오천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오래 묵어서 잎장도 많지만 여기 안에 예, 숨은 목대가 좀 있어요. 정말 음, 뽑아보면 정말 흐뭇해하실 플레르 플랑입니다. 예쁘죠? 정말 예뻐요. 어, 플레르 플랑 여러분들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요거 우리 집에 예, 왔습니다. 사라임에 꼭 자라고사 손톱 같지요, 진짜. 근데 예, 화분은 작아도 정말 예뻐요. 예쁘고 지금 약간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 얼마나 더 예뻐질지 예, 기대가 되는 아이 사라 히메입니다. 아우 예쁘다 진짜. 손톱 좀 보세요. 손톱. <laughs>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사라 히메. 그리고 어, 저희 집에 또 어, 블루 서프라이즈가 엄청 인기였어요. 근데 이 아이는 어, 전에는 어, 군생을 있었고요. 지금은 군생이었고 이렇게 외두만 와 있답니다. 그래도 이 블루 서프라이즈 물든 거 보세요. 정말 예쁘죠? 아, 환상입니다. 이 아이가 연한 보라색으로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어, 중후한 멋이 <laughs> 있답니다. 여기에도 또 선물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목대 좋은 오래 묵은 완전히 묵은둥이 핑클루비랑 연봉. 이 아이도 진짜 이 목대를 보시면 정말 키우고 싶으실 거예요. 이 아이 연봉, 제가 이 아이를 보는 순간에 선물이다 하고 덥석 들고 왔던 연봉, 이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핑클루비도 키워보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 어, 초보 다육맘들, 다육 초보 엄마들도 키우기 좋고, 이제 초보 탈출을 하려고 하시는 우리 다육맘들도 좋고요. 요 구성으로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고 베란다에서 예, 겨울에 걱정 안 하시고, 음, 겨울에 분갈이도 했어요. 저는 사계절 내내 분갈이를 했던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서 뭐 지금 분갈이를 하면 안 된다, 분갈이를 하면 된다, 이거를 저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 개인 취향에 맞게 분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겨울에 분갈이를 해도 잘 살아요. 뿌리를 건들지 말고 심어주시면 정말 예쁘게 자라요. 요거 음, 문자 주실 때, 주문 전화 주실 때 분째 배송을 하는지 뿌리를 뽑아서 배송을 할지, 예, 그것도 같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뭐 뽑아서 가는 걸 예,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시죠? 그런데 화분째 배송도 하고 있답니다. 그러니 주문 주실 때 그거 꼭 기입해 주시고요. 우리 초보 다육맘들을 위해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할 거예요. <laughs> 이렇게 선물도 드리고, 음, 가격도, 가격은 제가 할인은 못 해드린 거 아시죠? 왜 그런지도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선물을 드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할 거예요. 계속 계속 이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계속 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사랑 앞으로도 쭉쭉 이어졌으면 합니다. 요, 요 아이는 일 번이에요.
일 번이고요. 어, 저 레인지가 들어있는 판은 일 번, 저기 아라베스크가 들어있는 거는 이 번, 이렇게 해서 가격은 육만 원으로 통일을 했어요. 그러니 부담 없이 즐기시고 선물도 받으시고, 그래서 올겨울 예쁘게 베란다에서 키워보세요. 그리고 아, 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했다면 내년 봄에는 조금 더 좋은 다육이, 좀 더 예쁜 다육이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도 스마일 이렇게 예쁜 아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 저녁 여섯 시 사십 분부터 실시간 방송을 합니다. 많이 참석을 해주세요. 참여해 주시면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laughs> 실시간 방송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사십 분부터예요. 제가 퇴근을 해야 하니 조금 빨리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저녁 드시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겠지요? 많은, 많이 많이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